그 쓰다 보면은 1, 2, 3, 4, 5, 6까지 있거든요. 그 홀수가 3개, 짝수가 3개인데 지금 1과 4 사이에 얘는 다 쓴 거고 짝수가 1개, 홀수가 1개래요. 그러면은 봐봐. 일단은 종류는 많은데 이렇게 할까요? 그럼 홀수 하나 뽑아요. 짝수 하나 뽑아요. 그 뽑는 게 둘 중 하나 뽑아놨고 둘 중 하나 뽑았지. 그치? 걔를 안 쳐야지. 그 뽑힌 게 만약에 3이랑 2랑 쳐봐. 얘 뽑은 거거든요. 그럼 걔 안 치는 게 두 가지죠. 그러면 요거 8가지는 홀수 뽑고 짝수 뽑고 세운 것까지 된 거야. 그럼 이걸 묶어 이제. 묶어서 남은 게 5하고 6 남았으니까 이거 3팩 돌리면 되죠. 맞아? 그래 그래요. 그쵸? 그러면 얘 8 나오고요. 3팩이 어?
그 14 자리 바뀌어가지고.
아, 1, 4 바뀌는구나. 얘 둘 바뀌 이거 두 가지도 있는 거 맞죠? 그러니까 1, 4가 가만히 있는 거 아니고 바뀔 수 있는 거니까 이거 곱해야 되네. 그러면은 16 곱하기 6, 96. 오케이? 돼요? 네.